4회 말 2사 2루에서 나왔었던 박계범 선수의 중전 안타, 플로리얼 선수가 뒤로 흘리는 실책을 또 범하고 말았습니다. 홈송구를 또 포수 최재훈 선수가 놓치면서 한 번에 2루타 실책 역전까지 허용하면서 자멸을 하고 말았는데요. 사실은 이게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플로리얼 선수가 당연하게 이걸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3루 주자를 이렇게 비춰줬는데 다시 가니까 공이 뒤로 휙 빠져 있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일인가? 플로리얼 선수 이걸 또 잡지 못한 거죠.
<coughs> 외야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시점에서 뒤로 놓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 뒤엔 더 없어요. 내야 같은 경우에야 뭐 외야가 뒤에 있기 때문에 뭐 실책하면 좀 가능하지만 타자주자가 홈까지 들어왔다라는 거?
백업이라도 되고. 아,
이게 결국은 어제 너무나도 뼈아팠던 그런 장면 중에 하나였고,
그렇죠.
플레이 하나에 두 개의 실책이 나온 거죠. 플로리얼이 나왔고 최재훈 선수가 놓쳤으니까 사실은 하나에서 끝내줬어야 되는데 최재훈 선수가 너무 급했어요.
그렇죠.
마지막에 홈에서 태그할 때도 보면은 약간은 무모한 그런 그 도전이었죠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gamble이라고 하는데 3루주 이제 타자주자 3루까지 3루를 돌고 홈으로 들어올 때는 약간 이제 늦었다 싶었는데 최재훈 선수가 급한 나머지 포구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태그를 하다 보니까 공을 잡지 못하고 또 태그해가지고 이제 세이프되고.
네네. 아, 그러게. 이게